자, 십오 번, 십육 번입니다. 십오 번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꼭지점 A와 선분 비씨를 네 점을 연결하는 A, 네 개의 선분을 그리고 에이비 위에 세 점과 선분 에이씨 위에 세 점을 선분을 그려서 다음과 같은 도형을 만들었다. 무슨 스펙트럼 같은 거네요. 스펙트럼 좀 생겼는데 이 도형의 선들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는 음, 이거를 가로로 봐도 되고 세로로 봐도 되죠. 가로로 봐도 되고 세로로 봐도 됩니다. 그럼 일단 가로로 볼까요? 가로로. 가로로 제가 좀 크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삼각형입니다. 이게 가운데 네 줄이 있죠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 여기 부분 그린 겁니다. 여기 부분. 그럼 삼각형이 제일 조그만 것부터 여기 한 칸, 한 칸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나오죠. 다섯 개. 더하기 두 칸짜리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죠. 네 개. 그 다음에 세 개짜리 하나, 둘, 세 개 나오죠. 세 개. 두 개짜리 하나, 아니 네 칸짜리 하나, 두 개 나오죠. 다섯 칸짜리 하나 나오죠. 그 다 더하니까 십오입니다. 십오. 그러니까 한 줄에 십오가 나와요. 한 줄에 십오 개. 그럼 두 번째 줄은 개수가 달라질까요? 똑같죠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하나, 둘, 셋. 똑같이 나오죠. 그러니까 이게 네 줄이 있으니까 곱하기 사를 해서 육십까지 사 번 됩니다. 됐죠? 그러니까 요렇게 봐도 되고, 이렇게. 이렇게 보는 거는 이제 뭐 가로로 본 거고, 이제 세로로 봐도 됩니다. 세로. 세로로 보는 건 어떻게 보냐면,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근데 몇 개 있죠? 네 개가 옆으로 다섯 개 있죠. 사 곱하기 오. 다시 옆으로, 옆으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럼 네 개 몇 개 있죠? 네 개 있죠. 사 곱하기 사. 왜 사, 네 개 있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몇 개씩? 하나, 둘, 셋, 넷, 사. 또 사겠죠? 네 줄이니까. 그 다음에 세 칸씩. 하나, 둘, 셋, 삼. 마찬가지죠? 사 곱하기 이, 사 곱하기 일이 돼서 더하면 육십까지 나옵니다. 뭐 일일이 세는 거였죠? 일일이 세서 구하면 되죠. 자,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은 에프엑스가 루트 삼 엑스 빼기 십이가 있다.
자, 요 표현 중요합니다. 자, 요 표현은 요 표현은 요 표현이 되기 전에 역함수 기호가 없었다. F 합성 지엑스가 X다. 그럼 이건 무슨 관계죠? F와 G가 역함수 관계죠. 역함수 관계. 이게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고 이건 역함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F 역함수 숫자를 해볼까요? F 역함수 일이 삼이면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하죠? 에프 삼은 일이다. 이렇게 계산하죠. 왜? 얘네들 자리가 바뀌면 역함수 기호가 사라지니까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에프엑스와 이엑스가 잘 바뀌면 에프이엑스는 지엑스가 되면서 역함수 기호가 사라집니다. 그럼 에프이엑스니까 에프이엑스는 이엑스를 대입하면 육 엑스 빼기 십이가 되죠. 그 지엑스는 육 엑스 빼기 십입니다. 근데 지삼, 삼을 대입하면 삼 대입하니까 육, 삼, 십팔 빼기 십이, 육이 되죠. 그래서 루트 육이 돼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자, 요런 역함수 기호 표시와 이런 표시 중요하니까 잘 익혀두세요. 이것도 자주 나오는 표현이고 이제 이 학년 되면은 미분법 배울 때 역함수의 미분법 배우면 정말 많이 나오고 역함수의 미분법은 항상 수능에 출제되는 단골입니다.